안녕하십니까. 양양이와 아, 정정이 아니 양양이와 정정입니다.
정정이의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양양이와 아, 오늘 양양이와 정정이가 너무나도 바쁘신 운동할 시간이 십 분도 안 되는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
정정입니다.
오늘은 특히 하체 운동 베스트 쓰리. 집에 가서 요것만 딱 하시면 돼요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열 개씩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스무 개도 안 하실 거거든요, 어차피. 자, 열 개. 그럼 선생님 준비되셨죠?
네.
우리 이쪽을 바라보겠습니다. 자, 그럼 squat and kick부터 출발하겠습니다. 자, 뒤로 런지에서 앉으실 때 하나, 선생님 숫자 잘 세주실 거죠? 저희가 지금 아날로그로 가야 됩니다.
두 번,
숫자 세주시는 분이 없어요?
세 번,
예, 세 번. 자, 다리를 앞으로 쭉 뻗을 때 호흡을 내뱉어 주세요.
네 번, 다섯,
그리고 다리를 쭉 뻗을 때 또 키포인트는 발가락을 몸쪽으로 한번 당겨보세요.
여섯,
허벅지 뒤쪽이 굉장히 당겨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
일곱,
다음 무릎도 쫙 펴려 노력하셔야 돼요.
여덟,
그리고 앉을 때는 앞다리 무게중심이 약간 실려있으면 좋습니다.
두 번 더, 마지막 열 번,
좋습니다. 아, 이것만으로도 벌써 약간의 땀이 나기 시작하네요. 자, 그럼 두 번째 동작, squat and side kick입니다. 자, 출발할까요?
네,
스쿼트 and side kick. 그리고 숫자 소리가 왜 안 들, 안 나오지?
세 번,
그렇죠. 선생님, 세주셔야죠. 저는 지금 말하느라 굉장히 바쁩니다.
네 번,
자, squat and kick 하실 때 옆으로 다리를 찰 때 엉덩이 자극이 오셔야 돼요.
다섯, 여섯,
엉덩이에 조금 더 좋은 자극을 주기 위해서 약간 뒷사선으로 보내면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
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.
이때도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.
끝났어요.
끝났습니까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자, T balance. 한 다리를 먼저 들어주세요. 어, 이것만으로도 어, 이때만큼 우리 포인트를 합시다. 발을. 발바닥 근육도 훈련시켜줘야죠. 자, 그리고 뒤로 다리 쭉 빼면서 T자 만들기. 하나. 어우, 저희 지금 떨리시는 거 카메라에 잡히면 안 되는데. 저.
두 번,
하지만 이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. 몇 번 더?
두 번.
두 번 더? 아우, 알겠습니다. 자, 한 번 남았죠?
마지막
마지막 이제 우리 스마일 하면서 열 번. 우. 아, 좋습니다. 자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베스트 쓰리 하체 운동 하시고 건강한 하체 만드셔서 어, 노는 것도 아주 재밌게 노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양양이와
정정이었습니다.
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